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런 행사를 굉장히 중요한 시점인 것 같고요. 행사에 참여할 수 있게 돼서 영광입니다. 어쨌거나 뭐 다른 전문가도 많으실 텐데 제가 오게 된 이유는 주로 이제 디지털 변혁과 servitization, productization을 거의 한 15년 가까이 떠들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어쨌거나 이 흐름이 지금의 시대와 딱 맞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주로 드리려고 하는 말씀은 몇 가지 우리가 한국의 서비스에 갖고 있는 오해 몇 가지 하고, 그다음에 전체적인 이 digital transformation이 가져오는 서비스 산업의 변화라는 측면, 그리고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과제에 대한 측면, 이런 것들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대한민국의 서비스 산업 생산성은 매우 낮다. 그래서 2018년 기준 우리 취업자 1인당 노동 생산성이 62,948달러로 OECD 33개국 중 28위이고 이 OECD 평균의 70.1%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다음에 제조업 대비 제조업 노동 생산성 대비 서비스 산업 노동 생산성은 50.3%로 OECD 33개 국가 중 32위다. 이거 보면 심각하죠, 사실은. 거기다가 이제 요 얘기는 나중에 제가 더 말씀드리겠지만, 근데 여러분 이게 우리가 조금 착각하는 게 있어요. 이렇게 수치를 보면 와, 우리나라 서비스 생산성이 매우 낮구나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겠는데, 사실은요, 전 세계에서 가장 좋은 서비스가 좋은 공항이 어디 있습니까? 인천공항이죠. 전 세계에서 말이죠, 30분 이내에 내가 필요한 공공 서비스를 다 해결할 수 있는 나라 딱 하나 있죠. 대한민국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의 서비스 퀄리티는 매우 높습니다. 착각하는 거죠. 근데 왜 도대체 생산성이 이렇게 낮을까요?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시다시피 우리는 서비스는 공짜라고 생각합니다. 어디 가서든 이거 서비스로 주세요. 그럼 무슨 얘기입니까? 공짜로 달라는 얘기죠. 아, 그거 서비스해 주시면 안 돼요? 공짜로 달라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돈을 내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소프트웨어도 공짜로 써야 하고, 박스는 사요. 컴퓨터 멀쩡한 박스는 삽니다. 근데 여러분 박스가 작동하나요? 작동 안 하죠. 로봇 사다 놨어요. 소프트웨어 없는 로봇이 작동합니까? 작동 안 합니다. 로봇은 사는데 소프트웨어는 돈을 안 들이는 나라. 이게 대한민국의 실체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서비스 산업 생산성은 낮다. 자, 이거를 먼저 우리가 인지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엉뚱한 결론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 우리나라는 서비스 생산성이 높아야 되는 분야에 대부분이 없죠. 다 밑에 있습니다. 고용은 많이 있는데, 고용은 많이 하는데 생산성이 낮게 돼 있어요. 왜? 아무도 돈을 안 내니까. 특히 뭐 이런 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소프트웨어 영역 여기도 굉장히 낮아요. 아니 모든 사람들이 소프트웨어는 다 최고의 가치를 가진 산업이라고 하는데 낮잖아요, 가치가. 도대체 왜 그런 겁니까? 우리가 돈을 안 내기 때문이라는 거죠. <laughs> 이런 관점. 그러나 어쨌거나 지금은 이 서비스 경제 시대로 이미 진입을 했다라는 굉장히 중요한 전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비스가 사실은 중간재로 투입이 되면서 완전히 다른 사람들을 변화시켜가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지점에 서 있다. 어쨌거나 우리의 이 서비스 생산성이 낮고 전체, 그러나 이제 우리 GDP 60%를 서비스가 차지하고 있고 고용 또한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매우 중요하다. 그리고 이 서비스가 더 이상 발전하지 않으면 이미 수출과 제조업 중심만으로는 우리 경제가 더 성장하기 힘들다라는 걸 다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실제로 제 연구에 따르면 제가 이제 그 지식 투입과 경제 간의 관계를 연구를 했는데 이 underdeveloped country 있잖아요. 저성장 국가들의 경우는 대부분이 하드웨어 투자를 많이 하면 경제 성장이 되고요. 중간 수준의 국가들, developing country라고 하죠. 개발도상국들은 프로세스, 소프트웨어 투자를 하면 경제가 성장을 합니다. 마지막, 그러면 선진국은 어디다 투자를 해야 성장을 할까요? 사람에 투자를 합니다. 이게 서비스의 핵심입니다. 어쨌거나 그 구조를 만들려면 지금 우리는 이 서비스를 좀 제대로 이해하고 서비스 산업을 어떻게 발전시켜야 되는지를 고민을 해야 한다. 근데 뭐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 우리 취업 유발 계수나 고용 유발 계수 다른 어떤 부분보다 서비스가 높습니다. 그렇죠. 이거 뭐 너무나 뻔한 얘기니까 정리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정부 또한 이 서비스 산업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2014년에 뭐 5대 유망 서비스 산업에서 보건의료, 관광, 교육, 금융, 소프트웨어를 활성화시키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여기에 컨텐츠와 물류를 추가시켜서 7대 유망 산업을 발전시키기 위한 경제혁신 정책을 제시합니다. 그리고 2014년 서비스 산업 선진화법이 국회에 제출이 됐습니다. 아직도 통과가 안 되고 있죠. 굉장히 다양한 concern들이 있는데 여기는 사실 핵심이 공공성과 시장의 자율이라고 하는 두 가지 문제의 균형점을 아직 우리가 못 찾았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는데 이런 와중에서도 정부는 또한 이번 정부 들어서도 서비스 산업 전반의 혁신을 지원하기 위해서 4+1 전략을 발표를 했고 2020년 경제정책 방향에서는 서비스 산업 혁신을 본격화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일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비스업과 제조업 차별 해소, 이제 규제 차원이죠. 그리고 기본 인프라를 확충한다. 여기 이제 데이터가 많이 있어야 되는 거고, 그다음에 서비스업과 제조업 간의 융합을 촉진한다. 그리고 거버넌스 체계를 체계화한다. 이렇게 해서 이제 쭉 추진을 해오고 있습니다. 근데 여전히 bottleneck이죠. 자, 여기서 이제 우리 한 가지 고민해야 될 거, 서비스는 이렇게 광범위하게 정의가 됩니다. 아주 다양하게 많죠. 이 제조업은 하나지만 서비스는 무궁무진하게 많습니다. 분야가. 특히 중요한 영역이 이 전문 과학기술 서비스업, 사업 서비스업 이런 것들이죠. 우리가 이제 제가 아까 여기서 말씀드리려고 했던 이 적자 부분 있죠. 요 적자 부분이라는 거, 서비스 산업 R&D, 우리 서비스 산업 R&D가 매우 매우 낮습니다. 그리고 서비스 산업에서 적자, 국제 수지에서 적자가 계속 나고 있어요. 98년을 제외하고는 계속 적자입니다. 어디서 적자가 가장 많이 나느냐? 많은 사람들이 착각합니다. 여행 수지가 제일 낮을 것이다. 사실은 여행 수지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laughs> 많이 줄어드는 건 있는데 여행 수지가 맞습니다. 적자의 요인으로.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사업 서비스업과 지식 서비스업, 특히 광고, 우리가 수출하는 경제다 보니까 당연히 해외 기업이 수출을 하면 광고나 뭐 법무 비용이나 컨설팅 비용이나 이게 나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경제가 성장하면 당연히 나와야 되는 거죠. 그런데 재미있게 한 가지, 최근에 우리가 기술 licensing fee가 흑자로 돌아섰습니다. 이건 매우 의미 있는 변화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측면이 있고요. 서비스를 그래서 이렇게 쭉 제가 한번 정리를 따로 해봤습니다. 어떻게 도대체 서비스를 나눠야 이 분류가 모든 정책의 기본, 모든 지식의 기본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쭉 이제 사람이 직접 하는 서비스, 사람한테 사람이 직접 하는 서비스, 사람이 사물을 가지고 하는 서비스, 정보 서비스, 이렇게 간접 서비스들이 있다. 뭐 이렇게 아무튼 정리를 해봤는데 그 서비스가 뭐냐? 이렇게 질문을 하죠. 서비스가 뭘까요, 과연? 저는 이렇게 정의합니다. 서비스는 내가 가진 역량과 자원을 사용해서 고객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다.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내가 가진 역량과 자원을 활용해서 고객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서비스다. 이렇게 되면 그게 뭐 제품일 수도 있고 그게 우리가 손으로 하는 몸으로 하는 서비스도 있잖아요. 모든 게 다 포함되는 겁니다. 사실은 서비스의 본질은 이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서비스와 제품이 구분이 없는 시대로 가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결국은. 그래서 이제 어떤 거는 외형적으로 제품이 더 많은, 유형적인 게 많은 게 있고 어떤 거는 무형적인 게 많은 게 있는데요. 요새는 여러분 이제 서비스의 제품화라든지, 서비스의 제품화라든지 또는 제품의 서비스화라든지 또는 제품이나 서비스의 데이터화라고 하는 이 특징을 가지고 이 두 개가 융합이 돼가고 있습니다.
아니, 당장 우리 그 자동차 이 공유 서비스, 뭐 공유 서비스라고 하는 것들이잖아요. 공유 서비스 또는 숙박 공유 서비스 또는 정수기 렌탈 서비스, 침대 렌탈 서비스, 자동차 렌탈 서비스, 모든 게 다 그렇게 가고 있잖아요. 이게 뭐죠? 제품을 판매하는 건가? 아니죠. 서비스입니다. 근데 그게 재미있게도 제가 이거 한번 누가 얘기해 놓은 거를 쭉 <laughs> 카피를 해왔습니다. Customer service technology도 이 인공지능이 발달을 해서 드라이버를 없애면서 자율 자동차가 되고 서비스로 진화하고 있다는 <laughs> 이런 얘기들을 쭉 몇 가지를 이제 써놓은 걸 제가 그냥 가져왔고요. 근데 요거를 이렇게 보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서비스의 제품화라고 하는 거는 제품의 서비스와 같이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요, 건설회사도 중장비를 안 가지고 있어요. 다 렌탈을 합니다. 이건 제품의 서비스화죠. 근데 이 서비스를 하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소프트웨어가 필요하죠. 다시 말해서 손으로 하던 서비스를 이제는 뭔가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자동화된 어떤 틀을 써야 됩니다. 이게 서비스의 제품화라는 틀입니다. 이 두 가지가 지난 20년간 세계 경제를 바꿔온 가장 중요한 키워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이게 전부 다 디지털을 바탕으로 한 거기 때문에 데이터가 쌓이게 되죠. 근데 이 데이터는 뭐 하려고 쓰는 거냐? 첫째는 고객의 문제를 이해하는 데 쓰는 것이고요. 둘째는 내 운영상의 문제를 이해하는 데 쓰는 겁니다. 그래서 가치는 높이고 가격은 떨어뜨리는 이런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 계속 나오는데 여기서 핵심은 on demand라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냐? 내가 어떤 거를 제품을 서비스하고 서비스를 제품화하고 데이터를 가지고 하는데 그럼 뭐 하려고 하는 거냐? 자, 고객이 원하는 시점에 원하는 형태로 원하는 장소에서 고객이 해결하고 싶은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겁니다. 이게 on-demand 서비스거든요. 다 이렇게 가고 있어요. 그래서 mobility on demand, education on demand. 요새 제가 메타버스 갖고 지금 하고 있는 일이 education on demand입니다. 학생들이 공부를 하다가 막혀요. 그럼 필요한 지식을 필요한 형태로 필요한 시점에 주는 것이죠. 이런 게 과연 가능하겠느냐. 이런 뭐 medicine on demand도 있습니다. 내가 지금 몸이 안 좋은데 어디가 아픈지 누가 분석해 갖고 지금 나한테 필요한 약을 줘. 이런 거. Safety on demand 뭐 이런 컨셉도 있고요. 근데 이게 전부 다 디지털을 기반으로 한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 사람들이 많이 얘기를 하는데 이 digital transformation이 뭐냐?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해요. 아, 우리가 AI를 쓰고 빅데이터를 쓰고 클라우드 컴퓨팅을 쓰고 모바일을 쓰면 이게 digital transformation인가? 아니다.
Digital transformation이라는 거는 기존에는요, 그러니까 on-demand 서비스라는 건 불가능해요. 나만을 위한 핸드폰, 나만을 위한 포인터, 나만을 위한 시계, 나만을 위한 컴퓨터 만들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디지털이 돼요. 왜냐하면 할 수 없는 이유는 코스트가 너무 많이 들기 때문이죠. 이걸 우리가 value cost dilemma라고 표현을 하는데, digital transformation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재, 프로세스, 자원을 표준화하고 모듈화해서 디지털화합니다. 그리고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합해서 온라인으로 이 오프라인을 컨트롤하게 하는 거죠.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게 이제 digital twin이라는 개념이 들어가는데, 그렇게 함으로써 뭐를 하고 싶은 거냐? On-demand 서비스를 하는 것이다. 즉 복잡성이 아무리 높아져도 개인화된 생산, 개인화된 서비스를 통해서 원가를 통제함으로써 개인화된 서비스와 개인화된 제품을 제공할 수 있다. 이게 이제 on-demand 서비스라는 거죠. 현재 서비스 자체만 보면 과거에는 우리가 이제 서비스 업이라고 하는 이 서비스 자체만 보면 과거에는 다 대면 서비스였어요. 그러다가 이 정보통신 기술이 발달을 하면서 예를 들면 소셜 미디어라든지 모바일이라든지 인터넷이라든지 이런 게 됐잖아요. 그러면서 옛날에는 한 사람이 한 사람 1대1로 서비스를 했다면 이제는 1대 다 서비스가 가능해진 거죠. 이걸 어시스트 서비스 또는 기술 기반 서비스라고 합니다. 그러다가 좀 더 발달했어요. 그래서 뭐예요? 이제 셀프 서비스합니다. 이제는 고객들이 역량이 생겼어요. 지금 여러분 은행 안 가시잖아요. 은행 가기, 나 여기서 그냥 그 잔고 확인도 하고 내가 돈 보내기도 하고 뭐 이런 거 다 하는 거죠. 혼자서. 셀프 서비스가 됩니다. 이제 여기서 하나 더 나가면 어떻게 되느냐? 자율 서비스가 된다. Autonomous 서비스가 이루어진다. 그럼 여기는 autonomous agent들이 들어가겠죠. 다 소프트웨어들입니다. 이 소프트웨어들이 뭐 예를 들면 챗봇을, 인공지능이 들어간 챗봇을 통해서 내가 필요한 서비스를 그냥 받을 수 있다거나 자율 배달을 한다거나 자율 컴퓨팅을 한다, 이런 것들이 이제 점점 자율 서비스로 바뀌고 있다, 이런 겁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바뀌다 보니까 중요한 게 뭐냐면 기업 혼자서는 불가능하다. 이런 서비스를 하는 게 기업 간 협력이 매우 중요해졌다. 사실 우리나라 환경에서는 이런 얘기를 하는 게 매우 모순됩니다. 우리는 한 번 협력이라는 걸 배워본 적이 없어요. 그죠? 우리 협동조합, 뭐 기재부 협동조합 국도 있습니다만 우리는 자라면서 한 번도 협동, 협력이라는 걸 배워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경쟁을 해야지. 우리 부모님 늘 그렇게 얘기했죠. 아마 모집 내 개똥이는 공부 잘하는데 너는 왜 못해? 모집 내 개똥이는 연간 10억 번들인데 너는 1,000만 원밖에 뭐 이런 얘기를 듣고 자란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협력, 협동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한 얘기인데 이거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가 있죠. 일단 on-demand 서비스를 한다는 건 혼자 할 수 없으니까 굉장히 다양한 supply chain이 구성이 돼야 하고, 첫 번째. 두 번째는 제품과 서비스가 융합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서비스만 하는데 제품만 하는데 불가능하죠.
협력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플랫폼화 돼가죠. 이런 구조 속에서 사람들은 점점 자기에게 맞는 맞춤화된 서비스를 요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이거는 이제 서플라이 체인이니까 그냥 특정한 제품을 기반으로 뭐 retailer, wholesaler, 고객, 거기에 서비스 제공해주는 사람, 서비스 쓰는 사람 이런 것들이 다 여기 들어와 있다는 거고, 이건 이제 특정 자산 기반인데요. 예를 들면 뭐 그런 거예요. 우리가 클라우드 컴퓨팅 그러면 그 클라우드 컴퓨팅 쓰는 다양한 회사들이 들어와서 쓰겠죠. 이런 형태의 서비스들이 이제 굉장히 복잡하게 일어난다. 뭐 아주 심플한 예를 들면 이제 UPS 같은 경우는 원래 물류 서비스를 하다가 패키지 딜리버리를 했죠. 그러다가 이제 logistic 서비스로 가는데 제3자 물류라는 걸 만든 회사죠. 아예 자기가 회사들 물건 배송해주고 물건 리턴 받고 수리해서 보내주는 것까지 합니다. 이런 형태의 이 서비스 네트워크가 만들어져야 서비스라는 게 된다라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떤 거를 해야 되냐면 우리는 사실은 우리가 제일 부족한 게 뭐냐면 개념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대한민국의 그 기업들이요, 특히 중소기업들 기술 경쟁력, 생산 경쟁력 뛰어납니다. 제일 못하는 거 고객 서비스와 개념화입니다. 새로운 개념 못 만들어내요. 이게 지금 가장 중요하다. 뭐를 통해서 on-demand라고 하는 이 트렌드를 어떻게 우리가 담아낼 것이냐. 서비스 산업이 발전하려면 이거부터 만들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뭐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지만 그런 개념들이 만들어지고, 그다음에 이제 전달 체계를 만들려면 새로운 기술들이 들어와야 되죠. 여기 이제 기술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표준화가 좀 많이 필요하지요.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하고요. 그래서 중소기업들 간의 이제 서비스를 조금 잘하게 하려면 먼저 개방형 생태계가 좀 만들어져야 되겠고, 그다음에 협력 사업을 할 수 있는 지원 인프라가 구축이 돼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이제 사실은 서비스 산업 선진화라고 하는 게 담아야 되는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제가 이 네트워크 협력을 말씀드린 이유는 한 기업이 할 수 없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기업들을 묶으면 정말 새로운 서비스와 새로운 기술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근데 이거를 일반 기업들은 못해요. 그래서 중개 플랫폼이라는 게 하나 있으면 좋겠다. 이게 그런 아이디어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무엇인가 새로운 걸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플랫폼. 그 다음에 이 네트워크형 프로젝트가 만들어지면 여기에 돈을 태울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그게 실제로 R&D도 되고 새로운 사업으로 만들어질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그런 지원 체계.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협력이라는 걸 배워본 적이 없으니까 서로 협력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중개 전문가가 좀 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고요.
그다음에 이제 말씀드린 대로 협력 사업에 대해서는 전주기 연계 지원이 필요하다라는 건데, 무슨 소리가 처음 시작할 때부터 SPC를 만들어서 무엇인가 사업을 만들거나 기술을 개발했어요. 그럼 이거 어떻게 실제로 산업할 것이냐까지 쭉 연계된 구조로 만들어진다면 실제로 서비스 산업이 발전할 수 있겠다. 그리고 이제 사실은 마지막인데 규제 샌드형 지원 체계, 우리 규제 샌드박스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규제 샌드박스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일들이 일어났어요. 사실은. 뭐 저는 사실은 이제 금융규제 샌드박스에 참여를 했었고 지금은 아닙니다만 정말 새로운 것들을 많이 만들어 냈습니다. 그리고 뭐 지금 산업부가 하고 있는 거, 과기부가 하고 있는 거, 이런 규제 샌드박스가 굉장히 새로운 걸 많이 만들어내고 있는데 서비스에서는 특히 필요하다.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제조업 대비 서비스업은 약 4배 정도 규제가 많습니다. 사실 뭐 그럴 법도 하죠. 사람이 직접 대면하는 거니까 사람 생명에 관련된 또는 사람의 안전과 관련된 일들이 굉장히 많이 벌어지기 때문에 규제가 많을 수밖에 없으나 이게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면 조금 더 제조업에 비교해서 균형적인 그런 규제를 할 수 있을까, 이제 이런 고민들을 해야 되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공공성과 시장의 자율성이라고 하는 두 가지 가치가 충돌을 합니다. 예를 들면 뭐 의료 선진화 이렇게 얘기하면 사람들은 당장 아니 그러면 의료를 민간이 하게 하자는 얘기냐? 공공의료는 없애고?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죠. 100%. 이런 이슈들이 어떻게 정리가 되어야 하느냐에 대한 고민이 하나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 on-demand 서비스를 중심으로 해서 전 산업을 혁신하기 위한 컨트롤 타워 같은 게 필요해요. 과거에 우리가 이제 산업 발전을 할 때는 예를 들면 우리 철강 산업에 투자를 합니다. 그러니까 중공업이죠. 조선 산업에 투자합니다. 화학 산업에 투자합니다. 정부가 재원을 집어넣으면 됐어요. 지금 불가능하죠. 그거 할 수 없습니다. 그럼 뭐 어떻게 되는 거냐? 가능하면 민간이 모여서 아이디어를 내고, 예를 들면 우리가 on-demand를 한다면 아까 제가 뭐 간단하게 말씀드린 mobility on-demand 이미 독일이 잡아갔어요. 독일이 지금 정부가 거기다 돈을 넣겠다고, 실제로 독일 정부가 민간에 투자하는 건 없습니다. 100% 없는데 최근에 독일 정부가 앞으로 10년간 5억 유로를 투자하겠다고 발표를 했어요. 모빌리티에. 이런 변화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게 단순히 모빌리티는 차를 만드는 게 아니고 모빌리티 서비스라는 개념을 구체화하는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거 말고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뭐 education on demand도 있고 safety on demand도 있고 이제 핀테크라고 해서 나오는 것들은 다 finance on demand라는 개념이거든요. 우리가 하고 있는 금융 서비스요. 서비스가 아니죠. 지금까지 뭐였어요? 금융 상품을 파는 거였어요. 아니 실제로 내가 원할 때 내가 원할 때 내가 원하는 형태로 내가 원하는 장소에서 내 문제를 풀어줘 봤냐고요. 안 풀어줬거든요. 그 서비스가 아닌 거죠. 그런데 이제 금융도 고객들이 요구하는 수준의 맞춤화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굉장히 다양한 플레이어들이 등장하고 있다. 이것을 우리가 이름하여 핀테크라고 이름한 겁니다. 뭐 이런 것들이 사실은 어떤 좀 체계를 좀 갖추고 거버넌스 체계를 좀 갖추고 나오면 조금 더 효율적이고 빠르게 그리고 국가 경쟁력 차원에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질 수 있겠다. 그래서 제가 주어진 시간이 약 30분인 걸로 알고 있는데 마무리를 끝났어요 이미? 죄송합니다. 네. <laughs> 저 시계 보고 지금 30분 맞추겠다 그러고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네. 어쨌거나 핵심은 이겁니다. 우리가 이제 한국은 특히 제조 마인드가 굉장히 강합니다. 물론 GDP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28% 이상이기 때문에 어떤 선진국보다 높습니다, 제조업이. 그런데 재미있게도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의 마인드는 다 제조업 마인드예요. 무엇인가를 만드는 것, 좋게 만드는 것, 잘 만드는 것, 이것만 신경을 써요. 더 중요한 것은 우리 고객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 사용자가 가지고 있는 문제가 뭔지를 이해하는 게 1번이다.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솔루션을 중심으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내야 이게 서비스가 된다라는 거고요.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협력을 담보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만들어지면 앞으로 우리 아까 말씀드린 이제 네 가지 흐름, 이게 안 되네. 네 가지 흐름에, 그러니까 뭐 기본적으로 셀프 서비스였다가 어시스트 서비스가 됐다가, 대면 서비스였다가 어시스트 서비스가 됐다가 이제 셀프 서비스가 됐다가 autonomous 자율 서비스로 가는 이 과정에 우리가 좀 더 효율적으로 대처할 수 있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